뛸 수 있는 기회가 있어서
아니 올 때는 짝꿍 데리고 오라고.
다 나오시고 아버지가 집 보면 되겠네 그럼. 아버지가 집 보고 다 나오시면 돼.
뭐 둘째 아들을 안 해?
독자들 대결하지 독자들.
아, 둘째 아들도 한마디 해요?
그 둘째 아들도 간단하게 이런 이런 데 얘기하기 쉬운 게 아니야.
네.
영광 얘기하고 간단하게.
네. 어,
아들인가?
그냥 한 한마디만.
저기서 가야지. 아니 내 밑으로는 왜 안 들어오는 거야?
어,
진짜 짜증나게.
어, 여러분들 덕분에 아버지가 이제 활동적이게 더 된 것 같고, 저한테도 이제 어, 많이 본받는 모습을 보여주시고 그래서 감사합니다.
자 마지막으로 저쪽 팀 중에서 이렇게 좀 어디 있는 사람 혼자 한 분 와서 인사말 한번 저쪽 팀. 예. 저 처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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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번 나오세요.
처제 처제.
아니, 저쪽에 대표로 한번 나오세요. 예.
경기 임영미.
몇 번을 불러? 아니 한 번 한 번 인사말 더 하고.
케이크 커팅, 케이크 커팅.
아니 한 번만 더 인사하고.
아, 종이도 나와.
예.
아, 이제 커팅식 해야지 커팅식.
어, 저기가 이씨네.
결혼하셨어요?
뭔가 케이크 이쁘다.
아니 소속을 먼저 밝히시고.
아, 저는, 어, 엄마.
엄마? 어, 엄마 쪽인가 본데.
이, 이, 이종사촌.
네.
이종사촌. 어, 애들 중심으로 하고 이종사촌.
저 이모부 생신 너무 축하드리고, 어,
이거 우리 처제.
예.
노래 한 곡 하고.
예, 엄마예요.
어, 친구인 줄 알았네.
언니, 언니 같지만 엄마예요.
친구인데?
아, 네, 형부 저희 가족의 이제 제일 고영, 고령.
아.
어쩌다 보니 그렇게 됐는데 생신 정말 축하드리고 앞으로도 저희 든든한 버팀목이 되어주세요. 감사합니다.
자, 자 이제 거- 컨팅 시작하겠습니다. 가족 다 나오세요.
우리 집안은 이 정도면 고령이야.
우리는 막둥인데.
그러니까 한 방 까지야지.
컨팅, 컨팅, 컨팅.
케이크, 케이크 커팅 하세요.
네, 일로 와.
가족, 가족이 너무 화목하고 보기가 좋으네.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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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과분한 이 파티가 저한테는 영원히 추억으로 남을 거예요.
이뻐서 이거
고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자, 박수, 박수.
보여줬어야 되는데 이렇게 하는 거라고.
안 오잖아.
그러니까.
뭐 천만 갖고 여기 안 천만 갖고 안 오잖아.
아, 가서 소리 좀 해.
처리해서 하겠지. 가요.
보스다.
아, 저는 흰머리가 없어요.
이번에 GTBC 뛰었잖아. 니가 니가
아, 왜 그래, 왜 그래.
얼마 얼마 뛰었어?
나는.